실은 아까 결이 만났어요.
네?
서래 씨 일하러 간 다음에. 엄마 놀래주려고 왔다 그러는데 나 잠깐 돌 뻔했어요. 화가 나서. 결이한테도 숨기면서 그 고생을 한다는 게.
그래서 어떻게 무슨 얘기했어요?
얘기 좀 하다가 집에 바래다 주고 헤어졌죠.
나 이거 말 안 했죠?
안 했지만 서래 씨 태도 봐서 할 수도 있어요.
내 태도가 뭐가 어떻길래요? 왜 숨기는지 다 알면서.
그걸 문제 삼는 게 아니에요, 지금.
그럼 뭐요?
고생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돈을 벌어야 한다는 동기, 이유가 잘못됐다는 겁니다.
그 점도 분명히 말했어요. 태오 씨랑 나는 처지가 다르다고.
바로 그거예요. 기분 정말 나빴어요. 보름이는 잘 버는 엄마가 키운다. 난 돈이 없어 결이 못 키운다. 결국 그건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돈 없으면 자식 사랑 못해요? 없는 사람은 어쩌라는 거예요? 또 자기가 못 키우는 상황이면 사랑 안 하는 거예요? 그럼 떨어져 사는 부모 자식은 다 뭔데요?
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결이 아빠 쪽에서 다 문제를 삼잖아요. 이거저거 다.
글쎄 왜 그 사람들 논리에 휘말리냐 이거예요. 그 사람들이 만족할 만큼 다 해놓고 자, 나 이제 능력 돼 하면서 결이 데리고 오겠다. 그거잖아요. 그럼 그 사람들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. 돈 없어도 결이 사랑하니까 내가 결이 사랑하는 방식에 자신 있으니까 내가 키우겠다. 그래야죠. 배 내밀어야죠. 내가 서래 씨한테 이러는 것처럼. 돈이 사랑을 이겨요? 없어도 비비적대면서 사는 게 사랑이지? 열심히 일하고 하루 일과 끝나면 같이 89 모여 앉아서 369라던 쥐잡기라던 같이 좀 웃다가 자고 그렇게 살면서 부족한 거 불편한 거 있으면은 국가 요구하면 되지. 그게 국가가 하는 일인데. 못 버는 거 자식 대놓고 사는 거 다 네 탓이다 그러는데 그런 건 절대 아니라고요. 사랑하면 그냥 같이 살면 된단 말입니다, 내 말은. 그래서 난 직구에서 다 마련해놓고 서래 씨 들여다 집어넣겠다 그 말이에요. 결이? 좋아. 같이 살자 그 말이에요.
생각은 해보겠지만요.
생각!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서래 씨 생각은 다 잘못된 거니까. 뭐가 어떻게 잘못된지 모르겠으면 일단 내 말대로 하고 봐요. 그럼 살면서 다 이해가 될 거예요.